안녕하세요. 수익을 그리는 주식 스케치입니다. 오늘도 주식시장에서 일어난 이슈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리튬 관련 종목들이 주식시장을 지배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리튬 관련주가 엄청 많죠. 자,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웰바이오텍, 그리고 금양, 그리고 포스코 DX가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수급 또한 리튬 관련주로 쏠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, 결국에는 앞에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 2차전지 섹터는 이번 하반기 또한 시장의 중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는 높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처럼 시장 수급이 개선되지 않는 그런 모습이라면 또 가는 놈만 가는 게 또 이 시장 흐름이고요. 그리고 앞에 언급드린 오늘 리튬 관련주로 상승을 주도한 웰바이오텍, 그리고 금양, 그리고 포스코 DX 종목이 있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처럼 이 포스코 DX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현재 2차전지 관련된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사실 이 포스코 DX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간단하게 살펴봐도 리튬부터 전구체, 양극재까지 한 곳에서 이 포스코가 2차전지 대장주인 이유, 지금 보면 리튬, 그리고 니켈, 그리고 양극재, 음극재, 폐배터리, 리사이클 등 현재 2차전지 관련해서 시장에서 좋아하는 키워드에 대한 모든 사업을 실제 영위하고, 최근 뉴스에 따르면 2030년까지 2차전지 소재 매출 62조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. 저는 이걸 보고 지금의 이 에코프로 그룹보다 주가는 더욱 크게 갈 수 있겠다. 저는 이 생각이 들었는데요. 이 포스코 DX의 차트도 잠깐 보시게 되면 1차 대상승이 나온 이후에 조정 구간을 거치면서 다시 한번 2차 대상승이 나온 그런 모습이고, 오늘의 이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은 최근 이 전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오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다고 좀 보여지고, 추가적으로 오늘 이 포스코 DX, 오늘 포스코 DX는 현재 그 코스닥에 상장되었지만 코스피의 이전 상장 소식의 상한가 근접, 오늘 이런 변동성이 나온 것으로 좀 풀이되고 있고, 이 단기적 시점에서는 추가적인 긍정적인 좀 변동성을 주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자, 그리고 최근에 반도체 대표주인 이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었는데 전일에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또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금일 반도체 섹터 또한 강한 흐름을 보여줬었는데요. 삼성전자의 최근 상승에 따른 하락 조정을 거치고 앞에 영상에서처럼 이 7만원 선, 이 7만원 선을 어느 정도 지지해주면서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마도 SK도 아마 똑같은 내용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한 11만원, 이 11만원 정도에서 반등이 일어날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반도체 시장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최소한 중기 아니면 장기적 시점에서 좀 긴 호흡으로 충분한 시간을 통해서 투자한다는 자세가 필요해 보이고 앞으로의 시장 전망이 좋기 때문에 기대가 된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난번에 스레드 관련해서 저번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었죠. 이렇게 새롭게 추가된 이 스레드가 시장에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이후에 좀 추가적인 상승 여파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레드 가입자 벌써 1억 명, 챗GPT 가입 속도보다 빠르다. 자, 이렇게 가입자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면 대표 SNS인 이 트위터와 경쟁 구도가 심화되면서 기대감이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이 관련주들 또한 이런 상승에 있어서 하락 조정에서 좀 매매할 수 있는 포인트를 찾고 또 매매 시나리오를 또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죠. 저는 개인적으로 간단하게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스레드 관련해서 이 플레이디 그리고 모비데이즈, 와이즈버즈가 좀 변동성을 주고 있는데, 저는 그 와중에 이 플레이디가 이 종목이 조정을 거치고 기술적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기대되는 그런 상황이고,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이 많은 물량을 지금 반등 없이 한 번에 털어낸 거기 때문에 아직 많이 물량이 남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, 조금 기술적 반등이 한번 일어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. 바로 애경케미칼인데, 자, 이 종목은 높은 가격이 아니고 향후 2차전지 관련주로 대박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무서워하실 필요 없이 시나리오대로만 움직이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1차 매수는 이 21,500원, 21,500원 이하에서 자신있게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, 만약 이 1차 매수 이후에 조금 밀린다 그러면 19,500원, 19,500원 이하에서 이 2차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보시는 것처럼 조금 아쉽게 19,500원 이하까지는 가격이 떨어지지 않아서 저희는 1차 매수만 했기 때문에 1차 매수 가격인 이 21,500원 이하 기준에서 정확하게 10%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셨겠죠. 다들 너무 축하드리고, 앞으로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익한 내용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을 끝으로 저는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이 흐름을 보고 주식을 항상 시나리오 관점에서 해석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목을 받지 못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항상 전달드리고 있으니 꼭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유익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